이것이 바로 상대를 완전히 속이는 방법입니다. 호날두는 수비수 10명이 보는 앞에서 공간을 훔쳐 득점합니다. 유리한 위치에서 얻어낸 프리킥 찬스. 수비진은 완벽한 벽을 만들고 공격수들을 경계하며 박스 안을 채우고 있죠. 이 상황에서 필드의 모든 선수들은 당연히 직접 슈팅이나 박스 안으로의 크로스를 예상합니다. 하지만 바로 이 당연한 예상이 유벤투스의 완벽한 함정이 됩니다. 피아니치가 달려가며 킥을 차는 순간 수비수들은 예측대로 모두 먼 포스트 쪽으로 몰려갑니다. 하지만 자세히 보면 호날두의 움직임이 다릅니다. 다른 모든 공격수와 정반대로 그는 박스 가장자리의 빈 공간으로 슬며시 빠져나가죠. 피아니치는 수비수들이 볼 수 없는 각도로 완벽하게 호날두를 찾아 패스를 보냅니다. 호날두는 이 패스를 단 한 번의 터치로 공을 강력하게 마무리하며 골망을 흔듭니다. 이것은 수비수들의 심리를 역이용하고 공간을 도둑질한 호날두의 지능적인 전술적 승리입니다. 이처럼 세트피스 상황에서 킥의 정확성과 오프더볼 움직임 중 팀 승리에 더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